저는 극우파입니다. 극우입니다. 우리나라의 우파라는 것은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마치 친일은 뭐 우파고 뭐 친미는 우파고, 그러나 진짜 극우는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극우에 대해서 저는 앞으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절대 친일은 용납하지 못합니다. 일본이 마치 독일처럼 그렇게 뭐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고 이웃으로서 미래를 함께 나가고자 한다면 그때는 당연히 우리도 이웃으로서 받아들여야 되겠죠. 그러나 일본은 끝까지 그렇지 않습니다. 일본이라는 나라의 섬나라 근성이 그렇죠. 제가 지금의 대통령을 뽑았는데 그 대통령이 가서 나라를 팔아먹고 오는 것을 보고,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부모가 그러면 자식도 그렇더라 라는 것처럼 대통령이 그러니까 막 이상한 뭐 일장기 사건이 터지고 막 우리나라 내에서, 예. 저는 절대로 친일은 용납할 수가 없어요. 저는 반일 반중입니다. 무조건. 그렇게 하고 진짜 저는 그 사람을 뽑았지만은 그 손목을 진짜 진짜 후회합니다. 자, 하고 싶습니다.